가보시죠. 캡틴과 함께 떠나는 English 체험. 다섯 단어로 동남아에서 흥정 끝내기. 더 이상 호구가 되지 마십시오. 자, go! 저는 지금 오토바이를 통해서 가고 있습니다. 보라카이가 굉장히 그, 그 station 일, 이, 삼로 나눠져 있잖아요. 스테이, 어, 문을 닫고 station 삼, 이는 공사를 한 것 같아요. 근데 이 station 일 부분은 지금 보, 보이시면 공사가 아직 안 끝났어요. 제가 지금 택시를 탔는데 무슨 일이 벌어졌냐면, 자, 분명히 육십 페소라고 그랬는데 실제로 이렇게 백 페소. 오케이, 네. 자, 여러분 잘 보세요. 자, 요렇게 생긴 게 육십 페소입니다. 요렇게 생긴 게 택시를 타면 호텔에서 육십 페소고, 요렇게 생긴 거는 백 페소인데, 백 페소, 백 페소. 근데 이 씨발 그냥 해안가로 걸어다녀, 해안가로 걸어다녀. 사기당했어. 그냥 호-, 해안가에서 걸어다니는 게 나아요, 여러분. 해안가에서 걸어다니는 게 낫고, 여러분께 아까 다섯 단어로 영어를 끝내는 방법, 흥정하는 방법을 가르쳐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디몰, 디몰이 들어가는 방법이 두 개가 있는데, 자, 망고스틴을 사는 방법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고스틴. 망고스틴. How much? How much?
사백오십.
사백오십? 비싸.
일 킬로.
싸게, 싸게. Best price to me.
Yo, last Oh, you come I'm Spider-Man.
I'm a Captain America. 어. 어?
Store 오백 peso.
야.
오백 peso other store.
오백, 아, 사백오십.
어.
자, 다른 곳이 오백 페소, 여기 사백오십. 오케이, wait. 자, 진짜로 다른 가게가 오백 페소 하는지 보겠습니다. 망고스틴? 망고스틴? Come, man, come, come on, come here, man. How much? 일 킬로그램. 아, 오백? 진짜네. 자, 다른 가게가 오백라니까 저희가 사백, 사백, 사백. 자, 다시 한번 체크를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하나 체크해야 돼. 자, 급하게 살 필요 없어요. Come on. 망고스틴은 그 요새 생과일, 어, 요새 뭐야, 그 주의가 있어가지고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라카이에서 꼭 해야 될 일 두 번째, 저 발 마사지, 스크럽을 받으러 왔는데, 자, 보세요. 자, 여기서 foot 마사지가 칠백으로 칠백. 보이시나? 칠백? 실제적으로 세일을 들어가면은, 어, 육백오십, 그죠?
How many?
Two.
Ah,
Yesterday he told me he keep price six hundred.
ah, your friend? Oh,
Because I'm a YouTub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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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mous YouTuber.
six hundred fifty.
six hundred. No, no, we need a scrub.
Ah, six
Scrub, scrub, scrub. 각질, 각질 제거. 응?
six hundred fifty.
Call me little guy. Little guy.
Men.
He said he's owner.
Maybe misunderstanding.
어, 비싸, 비싸. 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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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게. Best price to me.
아, 예, 방금 제가 보라카이에서 꼭 해야 되는 예, 풋 마사지를 받고 나왔는데요. 자, 받고 여기 보이시죠? 프렌치 네일 칠백 페소인데 육백오십 페소에 끝냈어요. 보이시죠? 풋 스파 육백오십 페소에 끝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태어난 것 같아요. 여러분께 꼭 보라카이에 오시면은 제가 꼭 제안 드리겠습니다. 여기 꼭 들리시라고. 다른 데 가지 마시고 프렌치 네일로, 여기 보이시죠? 프렌치 네일로. 네. 자, 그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유튜브를 봤으면.